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담당 PD 바보 멍청이가 마이크를 끄고 촬영하는 실수를 저질러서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 대참사가 발생했는데요. 따라서 영상이 조금 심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영상에는 버리기엔 너무 아까운 귀엽고 재미있는 장면이 많아 최대한 편집으로 살려보았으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야 저기 봐감독님 안녕하세요 어, 그래, 안녕. 감독님, 감독님. 어, 너도 안녕. <laughs> Yeah. 감독 님은 못 보신 걸로. 임창우다 yeah. 너무 신기하고, 너무 설레고, 너무 기분 좋아요. 우리 이제 진짜 가야 돼. 조금만 더 하게 해줘. <laughs> 빨리 안아 이놈아. 시즌이 다가왔구나라고 설레이는 감정, 감정도 생기는 것 같고요. 굳은 날씨 이렇게 와주시니까. 경기장에서 좀더 책임감이 더 생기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아, 너무 추운 날씨도 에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올 시즌 뭐첫팬는 다들 얼굴들이 다 좋으시네요. <laughs> 이런 기회가 있어서 참 좋고요. 그 제가 좋아하는 선수 김동준 선수도 눈앞에서 볼수 있어 좋습니다. 예. 선수들도 지금 이렇게 열심히 경기 뛰는 모습 보니까 이게 이번 시즌 되게 기대가 많이 되네요. <laughs> 전부 다 가까이에서 보니까 어 좋고요. 예, 2023년도에 못 봤던 2023년도에 봤던 새로운 선수들도 많으니까 예, 좋아요. 올 시즌 저희도 인석에서 응원 열심히 할 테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같이 가시셨으면 합니다. 제주 유나이티드 화이팅 제주 유나이티드 화이팅